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서학개미 투자자 여러분. 자, 혹시 유조선 딱 한 척으로 사업을 시작한 회사가 어떻게 하룻밤 사이에 월스트리트에서 가장 뜨거운 감자가 될 수 있었는지 그 이야기 들어보셨나요? 오늘 이 시간에는요, 이 낡은 기름 냄새가 나는 전통적인 석유 운송업체가 어떻게 디지털 금광이라고 불리는 비트코인에 회사의 운명을 걸었는지 그 대담하고도 위험천만한 승부수를 처음부터 끝까지 아주 자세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는요, 본질적으로 완전히 다른 두 세계가 충돌하고 또 아주 기묘하게 합쳐지는 이야기입니다. 한쪽에는 보시다시피 수십 년간 변치 않은 방식, 그러니까 거대한 쇳덩어리인 유조선, 이 실물 자산으로 돈을 버는 전통 산업이 있죠. 그리고 다른 한쪽에는 눈에 보이지도 않고 손에 잡히지도 않는 이 코드 덩어리, 바로 비트코인을 통한 최첨단 재무 혁신이 있습니다. 전혀 어울릴 것 같지 않은 이 둘을 엮어낸 로빈 에너지의 정말 놀라운 전략, 지금부터 그 기발한 여정을 함께 따라가 보시죠.
이 모든 파격적인 행보가 얼마나 대단한 것인지 제대로 이해하려면요, 불과 몇 달 전까지만 해도 루빈 에너지가 얼마나 평범하고 작은 회사였는지 그것부터 알아야 합니다. 모든 것은 아주 소박하다 못해 뭐랄까 좀 초라한 시작에서 비롯됐거든요. 루빈 에너지는 키프로스에 본사를 둔 말 그대로 풋내기 해운회사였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에 모 회사인 토로코퍼레이션에서 막 분사해서 나스닥에 상장했죠. 우리가 보통 spin-off라고 부르는 분사 상장인데 보통 특정 사업부의 가치를 제대로 평가받으려고 독립시키는 거잖아요. 근데 이 경우에는 그 규모가 정말 작았습니다. 진짜 놀라운 점은 이 엄연한 나스닥 상장 회사가 가진 자산이라고는 딱 유조선 한 척, 네, 딱 한 척뿐이었다는 겁니다. 거대한 유조선들이 바다를 가득 메운 이 해운 시장에서 그야말로 보이지도 않는 수준이었던 거죠.
그렇다면 이렇게 존재감조차 없던 회사가 어떻게 전 세계 투자자들의 주목을 한몸에 받게 됐을까요? 바로 아무도 예상치 못한 시장을 그냥 통째로 뒤흔드는 아주 강력한 한방을 터뜨렸기 때문입니다. 바로 오백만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육십오억 원짜리 비트코인 베팅이었죠.
한번 상상해보세요. 거인들이 득실거리는 해운 시장에서 배 한 척 가진 회사가 살아남는 것도 힘든데 어떻게 투자자들의 눈에 띌 수 있을까요? 평범한 방법, 예를 들어 우리 회사는 운송을 정말 안전하게 합니다. 뭐 이런 홍보로는 어림도 없었겠죠. 그들에게는 이 판을 완전히 뒤집을 아주 특별하고 강력한 무기가 필요했습니다.
그 무기의 결과가 바로 이 숫자입니다. 플러스 백오십칠 퍼센트. 단 하나의 발표만으로 로빈 에너지의 주가는 말 그대로 하늘로 솟구쳤습니다. 회사의 본질적인 가치는 하루아침에 변한 게 하나도 없는데도 말이죠. 대체 무슨 발표였길래 이렇게 냉정한 월스트리트가 이토록 열광적으로 반응했던 걸까요?
정답은 딱 한 단어, 바로 비트코인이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 일 회사가 비트코인을 주요 재무준비 자산으로 채택하고 이미 오백만 달러치 구매를 마쳤다고 폭탄 선언을 한 겁니다. 기름 냄새나는 유조선 회사의 재무제표에 차가운 디지털 코드인 비트코인이 처음으로 새겨지는 역사적인 순간이었죠. 여기서 재무준비 자산이라는 말이 중요한데요. 이건 그냥 남는 돈으로 투자 좀 해봤다 이런 수준이 아니라 달러 현금처럼 회사의 핵심적인 자산으로 인정하겠다 이런 의미거든요. 근데 로빈에너지는 이 결정을 그냥 단순한 도박처럼 보이게 두지 않았습니다. 씨이오는 이걸 글로벌 에너지 공급망 지원을 위한 혁신이라고 아주 근사하게 포장했죠. 이게 정말 영리한 한 수였습니다. 만약 비트코인 가격 오를 것 같아서 투자했어요 라고 말했다면 그냥 투기꾼이라는 비난을 받았을 겁니다. 하지만 사업을 위한 혁신이라고 말함으로써 투기가 아닌 전략이라는 명분을 딱 내세운 거죠. 투자자들의 불안감은 잠재우고 미래에 대한 기대감을 극대화시킨 겁니다. 자, 그런데 이 비트코인 발표는 사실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진짜 무서운 수는 그 다음이었죠. 로빈에너지는 이 폭발적인 시장의 관심을 그냥 즐기면서 구경만 하고 있지 않았어요. 그들은 이 뜨거운 열기를 곧바로 회사를 순식간에 키워버리는 강력한 로켓 연료로 써먹었습니다.
이 타임라인을 보시면 그들의 전략이 얼마나 치밀하고 번개처럼 빨랐는지 알 수 있습니다. 칠월과 팔월에 배를 한 척씩 추가하면서 조용히 몸집을 불리다가 구월 십 일에 비트코인이라는 카드를 빵 하고 터뜨립니다. 주가가 폭등하자마자 바로 다음 날과 그 다음 날, 그러니까 십일 일과 십이 일에 기다렸다는 듯이 신주를 발행해서 약 천육백십만 달러, 우리 돈으로 이백억 원이 넘는 현금을 확보합니다. 작은 회사가 이틀 만에 이백억 원을 조달한 거예요. 모든 것이 완벽한 시나리오대로 움직인 거죠.
그러니까 이 모든 계획의 핵심은 바로 이 이 단계 작전이었습니다. 일 단계, 불꽃을 피웁니다. 비트코인이라는 당시 시장이 가장 열광하던 소재를 던져서 주가를 폭등시키고 모든 투자자들의 시선을 집중시키는 거죠. 그리고 이 단계, 그 활활 타오르는 불꽃을 연료로 삼는 겁니다. 최고가로 치솟은 주가에 맞춰서 즉시 신주를 발행, 즉 유상증자를 해서 사업 확장에 필요한 막대한 현금을 아주 손쉽게 확보하는 거죠. 시장의 광기를 역으로 이용해서 실리를 챙기는 그야말로 금융의 유도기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대담한 전략은 로빈에너지라는 회사의 체질을 또 재무 상태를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하지만 우리 투자자들이 항상 기억해야 할 격언이 있죠. 세상에 공짜 점심은 없다. 이 눈부신 성장 뒤에는 과연 어떤 대가와 위험이 숨어 있었을까요? 그 새로운 재무 현실을 한번 냉정하게 들여다보겠습니다.
이 재무제표의 변화를 보면 정말 믿기지가 않을 정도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말 이 회사가 가진 현금은 단 사백 달러, 네, 우리 돈으로 오십만 원이 전부였습니다. 말 그대로 텅 비어 있었죠. 그런데 불과 육 개월 만에 그 돈이 삼천구백사십만 달러, 거의 오백억 원에 가까운 현금으로 불어납니다. 물론 이 돈은 석유를 운송해서 번 돈이 아니라 대부분 주식을 팔아서, 즉 우리 같은 투자자들에게서 조달한 돈이었죠. 이 막강한 자금력으로 육 개월 만에 사십만 달러 순이익까지 기록하면서 흑자 전환에도 성공합니다.
이런 성장은 단순히 장부상의 숫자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이 그래프를 보시면 회사의 핵심 수익 창출 자산인 유조선이 사월에 단 한 척에서 구월에는 세 척으로 말 그대로 세 배가 늘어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디지털 자산, 비트코인에 대한 시장의 뜨거운 열기가 바다 위를 떠다니는 거대한 실물 자산, 즉 쇳덩어리로 바뀐 겁니다. 이것이 바로 이 전략의 가장 무서운 점이죠.
하지만 이런 폭발적인 성장에는 명확하고 치명적인 대가가 있었습니다. 첫째, 주주 가치 희석입니다. 천이백만 주가 넘는 신주를 대량으로 발행해서 돈을 모았기 때문에 내가 가지고 있던 주식 한 주의 가치는 그만큼 옅어질 수밖에 없어요. 둘째, 회사의 운명이 이제 비트코인 가격에 연동됐습니다. 비트코인이 오르면 좋겠지만 만약 폭락이라도 한다면 회사의 재무 상태가 순식간에 위험해지는 엄청난 변동성을 떠안게 된 겁니다. 셋째, 여전히 작은 규모는 변함이 없어서 유가나 해상운임 변화 같은 외부 충격에 매우 취약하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투자자 입장에서 가장 중요한 극심한 주가 변동성. 일 년 사이에 주가가 일 점 이삼 달러에서 이십사 점 육오 달러까지 무려 이십 배나 오르내리는 롤러코스터를 타야만 했습니다.
자, 이 모든 것을 종합해보면 우리는 결국 근본적인 질문에 도달하게 됩니다. 로빈 에너지의 이 전략, 과연 시대를 앞서간 천재적인 한 수였을까요? 아니면 모든 것을 건 무모한 도박이었을까요? 이것은 미래의 다른 소규모 기업들을 위한 새로운 성장 청사진일까요? 아니면 위험을 경고하는 하나의 경고성 이야기, 즉 cautionary tale일까요?
로빈 에너지의 기업 전략을 한 문장으로 정의하자면 이렇습니다. 작은 해운 회사가 디지털 자산을 둘러싼 시장의 열기를 아주 교묘하게 이용해서 회사의 본업인 물리적 자산의 급속한 확장을 위한 자금을 조달했고, 이를 통해 회사의 규모와 위험 프로필을 근본적으로 바꿔놓았다. 정말 대담하고도 창의적인 발상이 아닐 수 없습니다.
결국 우리는 이 질문과 함께 남게 됩니다. 이것이 자금 조달이 어려운 소형주, 즉 스몰 캡 기업들에게 새로운 길을 제시한 선구적인 청사진일까요? 아니면 밀랍 날개를 달고 태양에 너무 가까이 날아간 이카루스처럼 결국 추락을 기다리는 무모한 도박일까요? 그 결말은 앞으로 발표될 로빈에너지의 재무보고서와 변덕스러운 비트코인의 가격이 함께 써내려갈 겁니다. 이 작은 유조선 회사의 대담한 항해가 과연 어디로 향하게 될지 우리 서학개미들이 계속해서 흥미롭게 지켜봐야 할 이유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